가자.
뭐야, 오른쪽으로 하는데?
숨 빠지면 알려줘.
아직 안 빠진 것 같아.
이제 걸게.
음.
완벽했다.
저 이제 못 맞아요.
네.
확인. 어, 점프해서 프레이 주네?
<laughs>
빨리 맞자. 오케이. 갔다 올게. 갖고.
나이스.
오, 뭐야. 금방 갈게.
음.
독 있거든? 아니, 독이란다, 그거. 좀만 더 데리고 올게. 아,
아유, 갔다. 갈 수 있나?
소실 맞을게요.
내가 갔다 올게.
응. 그거 게이지는 좋은데?
음, 나 이제 중국 걸었어. 에이, 더러운 자식. 더 데려와야 돼? 중국 뭐 하지도 못하고.
그니까. 에이. 아야, 여기 가시밭인데?
음,
뭐요?
바뀌었어, 위치가. 어, 나 해도 좀.
드렸습니다.
어, 여기까지 멋있다. 좀 빠졌고.
아니, 레전드. 공기에서 죽음.
아,
그럴 수 있어요.
와, 물약 다 썼네요.
에? 할 수 있어? 갔다.
씨, 잠시만요.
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죠?
바로 걸어주면 돼.
응? 걸게.
네.
좀 느리다. 그지?
그런가?
응. 이거보다 훨씬 빨리 까져.
비슷하지 않았어?
훨씬 빨리 까져 원래.
열한 시에 있어요, 열한 시.
아우. 오케이, 나 리테.
끝났어.
와, 포톤
아 잠시만요. 이거 물약
물약을 드릴게요.
아 있어요. 교불 있어요, 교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군기는 어제보다 빨라.
오, 렉.
아. 오 오른쪽이죠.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아 오케이.
어, 이거 한 번 더 해야겠다.
아니 근데 그거 왜 점프해요?
얘가 때려요, 일 층에서.
아.
맞아요, 안 때리면. 안, 점프 안 하면. 좀 천천히 내려갈게, 천천히.
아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노시에 좀 맞읍시다.
네.
응.
좋아요. 이제는 안 맞아도 돼. 내려갈게요.
이제 내려갈까?
네. 벽붙들 너무 좋아. 얘 뭐하냐? <laughs> 도리도리만 하는데?
멍충이.
<laughs> 도리도리만 하는데?
도리도리.
이제 때리겠다. 즉사,
즉사.
아.
즉사. 여기 바로 만들죠? 아, 이런 못 만들고. 패턴 좀 빼볼게요.
만들 수 있...
빼고. 오케이, 이제 가운데로.
도시를 맞아야겠다.
음, 왜 이렇게 착하지?
오늘 좀 말을 잘 듣네.
노실할까 그냥? 오른쪽으로?
둘 다 상관없을 것 같아.
오른쪽 하자. 오, 뭐야. 아이고, 아이고, 나 포탈 타져가지고 밑점하다가.
오잉?
저 아직 차징 전.
됐다.
차징 아직 시작했어요? 오 초만 있다 내려갈게요. 갑시다.
그 어 씨.
끝났어요.
어 나이스.
<laughs>
어 근데 저 극딜 쓰면 안 될 것 같은데. 어 조대학 끌게요.
네.
오, 터져, 터져, 터져. 노실 노노.
괜찮아, 나.
예 조대학 저 안 썼어요 그냥.
네.
네.
잔여들 좀 할게요.
응.
네.
나 해방하면 여기서 우리 극딜하면 안 되겠다. 그지?
어.
환상 오천 올라가는데. 진성님 좋은 소식 아닌가요?
아 그런가요 그게?
아직 노해방이란 뜻이잖아요.
아.
우린 더 빨라질 거임.
근데 어차피 하드 갈 거잖아요.
아, 근데 하드는 진짜
일 단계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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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, 일 층 내려오지 마요. 하드는 근데 제가 해봤잖아요, 많이. 잘하는 사람들 꼭, 꼭 잘하는 사람들 모아서 하는 게 좋아요.
무기한 무기한 보류예요?
저는 진성씨가 필요합니다.
일 층, 이 층,
훈장 어때요?
야 씨 뭐예요?
이거 하림보크르 훈장.
아이 그건 알죠. 어떻게 얻었어요?
아, 알아요? 아, 같이 예전 저 다른 제논으로 깼었잖아요.
예.
그 같이, 같이 깼던 비숍님한테 모루 해달라 했어.
아. 아 이게 모루가 되 되는 거예요?
일 층, 일 층.
음, 모루 돼요. 오케이, 오케이.
사십오 초 남았어요.
First floor.
얘 고장났어요.
그런가요?
가운데에서 고장났습니다. 사진 한 방 찍을까요?
나 오늘 세일 안 먹었다. <laughs>
헐.
사 단계.
어쩐지 혼돈 약하더라, 우리 일 패.
얘 고장났어.
어, 저, 내가 가볼게. 기다려봐. 어, 됐다.
아! 고장 풀렸다.
됐다.
오,
십오 초 남았어. 넘어갈까?
넘어가야 돼. 넘겨야 돼. 반드시.
넘겨줘. 피가 좀 많이 남았네?
아, 내가 버프 올리고 있었어. 아, 세일 안 먹었는데?
바보, 바보.
어쩐지 혼돈이 조금 약하더라, 우리가.
도착 콜 주세요.
나 왜 여기 위에 있어?
네. 삼, 이, 일.
나 왜 위로 갔지? 나 랜덤 블링크인데 위로 가졌어.
그래?
어? 랜덤 블링크 써졌어. 오, 뭐야, 얘 왜 이렇게 가만히 있냐? 오, 노실?
노실 맞아야겠다.
오케이, 왼쪽으로. 일단 당장은 족자 없거든요?
노시 맞았고.
맞았어요.
나이스.
어디 있어? 나, 나 좀 알려줘.
한 시, 한 시.
안 보여.
나 딜하고 싶어.
텔포 했어요.
어디 있어?
어, 여기 일곱 시, 일곱 시.
에요.
일곱 시?
아이.
하이요.
어떻게 벌써 일곱 시.
한 시 있어요, 한 시. 세 시.
어, 준비해야 된다. 오.
정화를
아, 저 날먹의 반 프리드 쓰고 있다.
어 눌렀어.
딱 봐도.
아님, 아님. 쟤는
그러니까 아까 쟤네 무적 필요 없으니까.
<laughs>
진짜 날먹하시네요.
아이 대신 딜 하잖아요.
네?
평딜 계속 넣고 있어요 지금.
대신 딜 하니까. 빨초.
어, 족자 뺏어요.
어 족자.
어디야? 빵! 포토레이 발사. 아, 아, 아.
삥.
빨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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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초.
어 초록색, 초록색.
아! 포톤레 날라간다.
초, 초록, 초록색 맞아줘.
간다. 야벨라씨 빠바바바바.
초록, 초록색 맞아줘.
맞았어.
어?
빨씨 같이 맞았는데?
어.
아니, 일부러 빨실 나, 나, 내가 많이 맞았는데? 초실이랑
노실비사.
맞을게 이번에. 호 됐어.
맞았어요.
됐다.
나 이제 도망갈래 그냥. 아유, 도망가.
한 번에 정상화가 되네.
도망가.
<laughs> 어 플라이 퍼킹 제노.
<laughs> 오. 개.
일곱 시, 일곱 시.
어, 이거 가운데. 가운데 몇 시냐?
가운데.
가운데. 가운데는 가운데.
가운데네, 가운데. 아홉 시.
어, 미, 미똥, 미똥.
날라갑니다.
예.
한 시, 한 시.
한시 확인. 이제 몇 시? 어, 여섯 시. 족잡 해볼게요.
어, 뭐야? 오, 깜짝이야.
뺐어요. <laughs>
나, 나 안 갇힌 거지? 와, 저걸 피했네.
음, 갇혔으면은 까야. 와우, 포토, 퍼킹 자비스.
아홉 시, 아홉 시. 이거 노, 노빨.
노빨 확인.
빨, 빨노.
나 노시 두 개 맞을게, 이거. 어, 여기 톡.
나이스.
어디가 이 미친. 일로. 일로.
이거 다음 그거 보고 극딜하기 진짜 아까운 피다.
하지 말래?
아니? 초록색 맞아주세요. 초록색.
한 시 있어요, 한 시.
이제 옵니다. 나 똥 조심해.
안 돼! 오, 나이스.
와, 가운데로, 가운데로, 가운데로. 조심. 쌌어, 나는.
걸었어.
빵.
와 조디악 조디악 아까운데.
어, 아깝다.
빌드를
조디악 발동도 안 발동도 안 됐어요 이거.
아, 그래요?
<laughs> 빌드를 좀 바꿔보자, 다음에.
<laughs>
여기서 내 스매셔만 쓰고 진성님은 삼 패 가서 조디악 하는? 약간 이런 느낌?
아 오케이, 오케이.
음.
어차피 나 스매셔라 네. 그래도
오빠 같이 군기 팰까?
어, 아니, 혼돈 패죠. 카링이랑. 카링보다는 혼돈.
나 피읍 한 번만. 만화가 없어요. 진성이 hi. 인사하러 오셨네. 진성이 돌 맞아. 예롱이 혼자 맞으면 안 돼? 위험해.
음.
진성이 돌실 맞으세요.
네네.
의지 쓰고 번개 맞아도 되긴 함.
맞았어요.
나 빨지 맞을게. 예롱이 살짝 또 조심.
음.
진성님도 조심해야 돼 이번엔. 어, 잘 왔다. 좀 와, 좀 와 있다가. 어, 나 개딸피 실. 노실 빨실? 노빨. 빨지 맞고.
에, 에. 안 돼! 죽었다.
혼돈, 혼돈.
어, 혼자 들어갈게요.
비빌게요 이거.
어, 진성이 빠른 판단 아주 좋았고. 나 빠져도 되지?
어.
빨실만 안 맞을게.
네, 맞았어요.
저는 십 초 뒤에 차징. 이십오 초 남았나요, 그때?
네네.
이십 초. 응.
오케이. 제가 아마 십 초 빨리 돌 거예요, 스매셔랑. 차징 아직 못했어요. 이제 합니다. 슬슬 갈까요?
네.
여기 가서 세팅 좀 할게요.
그 극딜 십 초 극
네. 걸게요.
네.
여롱이는 돌 뛰어도 돼.
응. 빠질게요.
네.
미투.
저 지금 프리드 중이라 못 맞아요.
네.
오케이. 오, hello. 나 죽었다. 오, 살았다. 오, 뭐야. 어, 나 똥이다. 오.
돌 곧 잡혀요 이거.
확인이요. 제가 오늘 그쪽에 오래 있었거든요. 딜할 때. 아마 훨씬 많이 깠을 거예요.
나이스.
돼요.
선생님 들어오세요.
네. 어디로 갈까요?
군기?
오케이.
지금 어그로 요롱이거든? 나 이따 들어갈게.
응, 응.
아니 거기서 돌 좀 데리고 혼돈 때려줘. 나 여기도 공기 좀 팰게. 어휴.
이제 데려가.
어그로, 어그로 잡아도 돼. 어그로 잡아. 그냥 잡아.
근데 그러면 계속 돌에 있을 텐데, 얘?
상관없어. 그냥 혼돈 좀 들어와도 돼. 네. 진성님 피 보고 그때만 들어와 주면 될 듯?
어, 빨, 빨초, 빨초.
네.
이제 내가 어그로 끌게 이러면.
응.
나왔어요. 계속 맞을게요, 저.
네.
네.
좋아요.
저 팔 초 뒤, 아이고, 팔 초 뒤 차징. 차징 시작했습니다.
이 친구 돌로 왔습니다.
네, 들어갈게. 걸으셔도 돼요. 저는 옵니다. 에롱이 오고.
저도요.
응.
할게요.
죽었는데? <laughs>
<laughs> 저격을 안 썼어요.
<laughs>
나 프레이 한 번만 좀, 좀만 붙어줘. 진성이도 약간 오른쪽에서.
네.
더, 더. 아니, 아니, 거긴 말고. 네. 아니, 아니, 군기패라는 건데?
아 공기 지금 딜 들어가고 있어요.
약간 오른쪽으로 온 거지. 아, 오케이, 확인. 오, 우리 위험. 요롱아, 요롱아. 혼돈 들어오지 말아봐. 됐어, 들어왔네. 어, 들어오면 안 돼요, 진성이. 들어오면 안 돼요. 게이지 위험. 나 똥 있어, 얘는. 오, 진성이 빨실 많이?
어?
네.
내가 노, 내가 노초 같이 맞, 같이 맞았어.
어우 씨.
아이고, 못 맞았다. 아, 쉣.
진성이 빨, 내가 맞았어.
맞어요, 맞
빨실 많이, 진성이.
네. 혼돈.
됐다.
빨실 많이. 터져요. 조심. 어휴, 나 빠지, 빠질게, 잠깐. 으, 빨실 한
이거 겹치는 위치가 있나요? 정해져 있나요? 뭔가 실이 다른데 매번.
매번 다르긴 하죠.
매번 다른 것 같은데.
아이, 헐, 뭐야?
혼돈이요.
<laughs> 아니야, 나 똥 가만히 있었어.
아, 예롱이 똥이구나. 맞지? 아니야, 아니야, 똥이었어. 똥 맞고 죽었어.
나, 나 가만히 있었는데, 여기?
그래, 이따 한번 봐보자. 난 똥으로 봤거든, 분명히.
그래?
<laughs>
나, 나 가만히 있었어. 아, 이게 터지는 거에 죽은 거 아니야? 단추 터지는 거에?
나는, 그니까, 나, 아, 몰라.
이제 그만 맞을게요, 저.
네. 어, 거기 조심.
혼돈이요.
오, 혼돈 부족.
어 혼돈, 혼돈. 혼돈 들어갈게요.
들어왔어요. 조심. 조심 맞을게요. 조심. 확실히 텔포 직업들이니까 뒷고양이 되게 잘 피하네. 그러니까 보통 내, 내 시점으로 그렇게 보이면은, 어? 돌 좀?
응,
보통 죽거든?
응.
어, 세상에.
네, 빠질게요.
빨초.
나 빨실에 있을게, 이번에.
응.
어, 노지 노노.
빨초 한 번 더.
그냥 할까요?
어 저 십오 초 남았는데.
아, 그럼 차징하고 하자. 우리, 우리 많이 빼야 되거든요? 오케이, 내가 여기 있을게.
아니면 전 그냥 군기에서 쏠게요. 어차피 맞아 가지고.
아, 괜찮아요? 오,
어 군기.
갑니다. 들어오세요. 세 분 다 들어오셔도 돼요.
네.
세 분이란다.
응. 어이, 나 왜 죽었냐?
나이스.
나이스.
나!
마, 세라모니. 재밌다. 오늘 뜰 것 같은 분 있나요? 없나요? 없어요?
없어요.
어휴. 가요?
네.
제발.
아,
아니.
어? 업적 뭐지?
왜? 어? 십 회 업적 아니에요?
백 회?
백 회는
와
아, 백 회가
아니지.
이제 이제 깨
일, 백 회가 있을 수가 없구나.
백 회 아직 없어?
아 맞네.
어.